오늘 콘텐츠 뭔가요? 이상한 거를 가지고 왔는데 제가 일단 보여드릴게요. 오늘 이상한 게 뭐냐고? 이상한 게 이상한 건데. 오늘 윽박이가 준비한 거 힌트 진짜 세게 드릴게요. 다리가 두 개인 동물, 거기에다가 몸이 존나 큰 동물, 거기에다가 그거를 왜 먹어? 라고 모두가 생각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여러분들보다 키가 큽니다, 여러분들. 힘이 존나 세요. 여기까지 드릴게요.
정답 타조 고기네 시부레아.
예, 시보레는 빼주시고요. 설마 시가냐고? 아, 진짜 딱 말할게. 시가가 돼지고기로 태어나도 맛 없었을 거고, 시가가 소고기로 태어나도 맛 없었을 거야. 왜냐면 시가는 탈모가 있거든요. 예? 옆집에 있는 닭을 잡아온 거 아니냐고요? 아이, 그러면 방송 쉬쉬하지. 좋아요. 오늘 윽박이가 준비한 이상한 거. 이 안에 이상한 거 있어요, 여러분들. 일단은 그러면 이제 장작을 갖고 올까요? 요거를 조금 옮길게요. 한 손에는 삼각대, 한 손에는 장작. 어우, 빡세네. 일단 아이, 오케이. 일단 잘생긴 얼굴 비출게요. 이제 어지러우시죠? 예. 좋아. 이제 어떤 건지 공개해 드릴게요. 이거를 정말 여러분들은 상상 못할 거고요. 시중에 따로 팔지도 않아요. 구하기가 어렵고 사람들이 딱 이 부분만 찾지도 않아. 진짜예요.
특별한 조지님이
자, 팬분들, 일단 오늘의 요리 먼저 보여드릴게요. 와, 와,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게 뭘까요? 소깨추, 캥거루, 타조꼬리, 말깨추, 여러가지 의견이 있는데요. 정답은 제가 방송 이따가 하는 도중에 알려드릴게요. 도중에.
최고.
이씨. 아, 역시 나 닮아서 팬들이 성격이 급하니까 내가 빨리 보여줘야겠다. 아줌마! 장갑 하나만 주세요.
너랑 친해 너무 준비성이 없어. 네 엄마 아니면 어떻게 할래? 준비성이 너무 없어. 준비성이 둘 다.
응, 엄마 강퇴? 장갑 딱 껴주고. 오늘 이 새끼 꺼내서 보여드립니다.
이거 좀 닦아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아니 이게 자, 이제 가져가서 요리해보자고요. 요리법이 진짜 간단하거든요. 자, 이거를 먹음직스럽게 쟁반 사용할게요. 아, 잠깐만 팬분들, 이거 제가 이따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자꾸 정답을 지금부터 계속 맞추려고 하시는데, 그래서 지금 그냥 말씀드릴게요. 이거 윽박이 깨추예요. 윽박이 추 됐죠?
그럼 다시 붙여 100개 줄게.
진짜지? 진짜지? 붙인다. 사하! 살라미 마이샤! 다같이! 다같이! 에브리바디 다같이! 오늘은요! 오늘의 이색 요리는 바로 무엇이느냐? 찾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시중에 팔지도 않습니다. 구하기도 굉장히 까다롭고요. 오늘의 이색 요리! 정답은 바로 이겁니다. 여기에요, 여기. 여기 모가지, 꼬리 아니고 모가지. 그래서 바로 이 동물은 타조 모가지 이었습니다. 여러분, 타조 모가지예요. 타조 모가지. 오늘 성공 확률 몇 프로냐고? 이거 성공 확률 저는 요리이기 때문에 호일을 사용하지 않고 하다 보니까 성공 확률 한 60% 이상이라고 예상이 가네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근데 그거 알아요? 어떤 치킨 브랜드에서 치킨 모가지만 판대. 닭 모가지만.
꼬들꼬들 꼬들어 냠냠 야들야들해.
그 맛있대. 그러면 요 새끼도 맛이 있다는 말 아니야? 좋아요. 더 가까이. 와, 근데 이게 다 뼈라는 거 아니야? 맛없어 보인다고? 자, 요 새끼 뭐 어려운 거 없고 칼집 짜짜짜짜 내준 다음에. 와, 근데 왜 이렇게 크냐? 진짜 존나 크긴 하네. 이렇게 잘라놓으니까 거대하긴 거대하네. 자, 손질은 끝났고 이제 불만 지르면 돼요. 이제 슬슬 여기 앞짝에다가 한번 올려볼게요, 여러분들. 조지고 조지고 조지고. 네, 강풍 불 질러주고. 자, 이제 슬슬 본격적으로 이제 구울 시기가 오고 있긴 해요, 여러분들. 한번 살짝 삶아서 굽는 거 어떠냐, 겉만 탈 것 같은데. 아, 살짝 삶자고? 이 말에 동의하시나요, 여러분들? 아, 동의한다고? 응, 보감. <laughs> 이거 얼마냐고요? 이거 15만원입니다. 15만원. 더럽게 비싸요 진짜. 잘 구워지고 있고, 육즙 나오고 있네. 자, 여기다가 참 소스를 조금 뿌려줄게요. 참 소스. 자, 오케이 여러분들, 좋습니다. 팬분들 지금 다 됐으니까 이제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숯불구이 양념 잘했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오케이. 일단 냄새는요 지금 잡내가 조금 나네요. 잡내가. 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 맛있어. 맛있는데 제가 이제 맛있는데 내가 핏기를 안 빼서 그런가 봐. 근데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맛있는데 잠깐만, 씹을수록 일단 맛있고요. 이제 또 한번 먹어보고. 우와. 소고기인데 소가 5년 동안 살면서 런닝머신만 뛰었어요. 쉬지 않고 헬창소. 그 맛이야. 아, 맛은 있네요. 맛은 진짜 있는데. 아, 진짜 이거. 아우, 더러워서 안 먹는다. 팬분들, 제 요리법이 잘못됐을 수도 있는데요. 와, 이거 먹다가는 치과 가가지고 하루 왼종일 누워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오늘도 죽 써서 개 주겠네요. <laughs> 우리 애기들 세 마리, 요 새끼들. 엄마, 이거 내일 애들 좀 주라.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 부탁드릴게요.